나는 알파와 오메가요, 처음과 나중이며 시작과 끝이다. 불성은 그 무엇으로도 멸해 없어지지 않는다. 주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. 대지 위의 모든 것은 소멸되어도 위엄, 축복, 영광으로 가득 찬 주님의 모습만은 영원하리라. 영원을 시간으로 포착할 수 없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절대적이고 영원하신 생명의 중심이며 하나님의 이상은 더 영원한 것이며 그 이상의 중심이 바로 참사랑의 이상입니다. 그 사랑의 상대가 나입니다. 모든 인생은 한낱 풀포기, 그 영화는 들에 핀 꽃과 같다. 풀은 시들고 꽃은 지나니 스쳐가는 여호와의 입김에 백성이란 실로 풀과 같은 존재이다. 풀은 시들고 꽃은 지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있으리라.